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왜 부활하신 예수님은 가장 처음으로 막달라 마리아에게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었을까요? 참 아이러니하지 않으세요? 오늘 우리 영상을 보셨듯이 일 세기 상황에서 여자는요, 여인, 여성은요, 정말 숫자를 안 세요. 가부장적인 제도가 엄청났다고요. 일 세기 상황에서는. 예수님은 몰랐을까요? 여성에게 모습을 보이면 이 여인이 이제 소식을 전할 텐데 불리하다는 것을 몰랐을까요? 예수님은? 이 불리함을 역이용했을까요? 왜 하필이면 일곱 귀신 들렸던 막달라 마리아였을까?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제가 묵상을 했는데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가장 첫 번째 부활의 증인이 된 것은, 된 이유는 수많은 제자들 가운데서 이 막달라 마리아도 여, 여제자예요. 여성 제자예요. 그 갈릴리에서부터 계속해서 쫓아왔으니까 수많은 제자들 중에서 이 막달라 마리아가 가장 첫 번째로 죽음의 자리로 나아갔기 때문에 부활을 경험하고 부활의 증인이 된 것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우리가 여태까지 네 명의 여인을 전했어요. 첫 번째, 모압 여인 룻. 룻이요. 룻이요. 남편이 죽고 아무런 소망이 다 끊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자신에게 은혜가 없음을 인정하고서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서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는 것이 바로 죽음의 자리였어요. 룻은 그냥 친정인 모압으로 가면 돼요. 살 수 있어요. 근데 나오미 때문에 베들레헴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그게 죽음의 자리였다고요. 은혜 없음을 인정하고 죽음의 자리에 나아가니까 거기서 은혜의 부활을 경험합니다. 자, 두 번째는 가나안 여인. 가나안 여인도 마찬가지예요. 더러운 이방인의 존재를 인정하고 기도를 거절당했지만 한 번 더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는 게 바로 죽음의 자리였어요. 그런데 거기서 기도의 부활을 경험합니다. 세 번째는 사마리아 여인. 사마리아 여인도 마찬가지예요. 자신의 영적인 목마름, 갈급함을 인정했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질문하니까 오픈합니다. 오픈하면 오픈할수록 자기가 죽어요. 그 죽음의 자리에 나아가니까 결국 거기서 예배의 부활을 경험합니다. 베다니 여인들도 마찬가지예요. 마르다와 마리아, 그녀들도 주님께서 여기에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자신들의 믿음 없음을 인정하고 그 나사로의 무덤 곁에 서 있는 것이 바로 죽음의 자리였어요. 그랬더니 거기서 믿음의 부활을 경험합니다. 오늘 막달라 마리아도 마찬가지예요. 막달라 마리아도 주간의 첫날 이른 새벽에 무덤에 가서 보니 라고 나와요. 첫날 일요일 날 이른 새벽에 무덤에 가서 보니 예수님의 무덤이 막달라 마리아에게 죽음의 자리였어요. 거기서 무엇을 인정했냐? 더 이상 이제는 예수 없으면 나는 살 수 없어.
예수 없으면 살 수 없다는 것을 인정했기 때문에 자신의 생명과도 같은 이 예수님이, 무덤에 있었던 예수님이 사라져 버렸으니까 자기도 죽겠는 거예요, 이제는. 이른 새벽부터 무덤에 갔다는 게 무슨 뜻입니까? 그동안 전전긍긍했다는 거예요. 금요일날 돌아가지고 장례 치르고, 토요일날 안식일이라서 못 움직이고, 주일날 움직일 수 있는 주일날 새벽에 요이 땅 출발한 거예요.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이성적으로 사랑해서 갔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예수님이 불쌍해서 쫓아갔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막달라 마리아는 자기가 살라고 가는 거예요. 자기가 살라고. 예수님이 나의 생명이니까 자기가 살라고 예수를 더 보려고 간 거라고요. 누가 일곱 귀신을 쫓아냅니까? 부모도 형제도 이웃도 나를 다 정죄하고 죽이는데 누가 나를 살리십니까? 막달라 마리아는 자기가 살라고 간 거예요. 예수님께 구원받고서 그때부터 예수가 마리아의 생명이 되었습니다. 생명이 되었어요. 그런데 그 생명이, 무덤에 두었던 생명이 사라져 버리니까 막달라 마리아도 미치겠는 거예요. 저는 거기서 막달라 마리아도 마리아도 함께 죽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수의 시체가 사라지는 걸 확인하는 순간 계속해서 제자들은 집으로 돌아갔지만 막달라 마리아는 앉아서 울어요. 저는 그게 막달라 마리아의 죽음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리아야, 마리아야. 마치 나사로를 불렀듯이, 나사로의 이름을 불러서 그를 부활시키듯이 마리아야 라고 불러서, 그녀의 이름을 불러서 그녀를 부활시키세요. 저는 막달라 마리아야말로 예수의 부활을 예수님 다음으로 부활한 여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것조차도 영적인 부활이라고요. 그러니까 막달라 마리아가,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의 소식을 제자들에게 전하잖아요. 그것은 예수의 부활 소식도 있지만 거기에는 자신의 부활 소식도 있는 거예요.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지만 부활의 당사자예요. 그래서 최고의 증인입니다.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에게 자신의 모습을 처음으로 보이신 것이라고요. 생명의 부활을 경험하니까 생명을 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에게 한번 적용해 볼까요? 여러분, 죽음의 자리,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고난의 자리, 광야와 같은 사건 속에서 우리도 똑같이 인정하는 거예요. 은혜 없음을 인정하고, 내가 더러운 것을 인정하고, 나의 목마름을 인정하고, 나의 믿음 없음을 인정하면, 거기서 죽음의 자리에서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부활시켜 주신다고요. 죽음의 자리에서조차 내가 죽지 않고 계속해서 내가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하려고 하면, 내가 열심히 하려고 하면, 내가 잘해보려고 하면 하나님이 더 이상 손쓸 수가 없다고요. 내가 포기해야, 내가 힘들어야, 내가 아파야 하나님께서 그때부터 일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